여러분, 전 지금 콘서트 셋리를 아직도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정도 이제 가이드 제가 부르고 싶은 선곡 리스트는 쫙 뽑았는데 이번에 좀 너무 욕심이 나네요. 너무 욕심이 나가지고 셋리 고민을 이렇게 오래 고민하는 건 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setlist들을 조금 몇 곡 이렇게, 몇 곡이 아니라 엄청 많이 뽑았는데 불러보면서 너무 고민된다. 자, 이번 공연은 테마가 또 일몬도죠. 그래서 당연히 일몬도는 <laughs> 제가 부를 겁니다. 다들 예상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고민하는 셋리는 제가 지금까지 불렀던 곡들, 그리고 가장 많이 사랑받았던 곡들이 뭐가 있을까? 그 곡들을 모아가지고 아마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5년 전에 유채훈이 있고 지금 활동하면서 지금 5년 후에 5년째 활동하고 있는 유채훈이 또 어떻게 해석해서 부를까, 또 이런 걸 또 초점으로 두고 제가 좀 선곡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유튜브나 릴스, 쇼츠, 틱톡에서 좀 조회수가 좀 많았던 곡들 위주로 선곡을 하려고 노력했고, 그리고 새롭게 들려드리고 싶었던 거, 들려주고 싶었는데 기회가 안 돼서 못 불렀던 것들, 그런 것들도 좀 많이 선곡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 콘서트 오시면 후회하지 않도록 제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부르고 싶었는데 상황이 안 돼서 아쉽게 못 불렀던 곡들 중에 진짜 부르고 싶었던 곡이 셀린디온의 I Surrender. 이 곡을 진짜 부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번 콘서트 때 부를까 말까 지금 고민합니다. 이 노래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I surrender everything to feel the chance to live again. I reach to you. I know you can feel it too. We make it through. A thousand dreams I still believe. I make you give that all to me. I hold you in my arms. I never let go. I surrender. 그 다음에 제가 또 진짜 부르고 싶었던 곡 중에 가요가 한 곡 있거든요. 그 곡이 비바람이 없어도 봄은 오고 여름은 가고 오 그대여 눈물이 없어도 꽃은 피고 낙엽은 지네. 이 노래도 여러분 아시죠? 예전에 그 심포니 콘서트 할 때 조용필 선배님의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를 또 제가 크로스오버 버전으로 좀 해석해서 부르기도 했는데, 이번에도 정말 대한민국의 명곡 중에 하나인 추억의 책장을 넘기면 이 곡을 좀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부르면 어떨까 하면서 또 고민하고 있는 그런 곡입니다. 사랑이 시작된 순간 거짓말처럼 그대 곁을 맴돌아요. 당연히 제 노래도 부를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항상 그 여름만 되면은 앨범을 냈었는데 올해는 처음으로 정말 데뷔하고 나서 최초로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그 가을이 오는 그 시기, 그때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9월 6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음력 유채훈 생일입니다. 9월 6일이 음력으로 제 생일이에요. 놀랍지 않으세요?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우연입니다. 그댄 나를 떠나간다 해도 난 그댈 보낸 적 없죠. 여전히 그댄 나를 살게 하는 이유일 테니.
희재도 짧아서 채송할 때 이제 팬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희재도 좋고. 가슴에 박힌 선명한 기억 나를 비웃듯 스쳐가는 얼굴들 어제의 나는 내게 묻겠지. 그때 그 아인도 좋고 이걸 메들리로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또 완곡을 부르기에는 또 완곡을 부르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어렵네. 샌니. La strada dove io bambino resterò. 가사 까먹었다. Sogni di musica libero di vivere. 이탈리아, 이탈리아. All by myself, don't wanna be all by myself anymore. 이 노래는 이제 제가 대학생 때 한 번 불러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크로스오버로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게 좋지 않을까 싶은데 센니에 넣어야겠다 이거. Non ti scordar di me, la vita mia legata è a te. Io t'amo sempre più, nel sogno mio rimani tu. Non ti scordar di me, la vita mia Legata a te c'è sempre un nido nel mio cuore per te, non ti scordar di me. 이제 요 노래도 이제 저 이제 학부 때 사실 이런 깐초네는 이제 학부 때 부르면 안 되는데 부르면 혼났거든요. 선생님들이 이제 가곡 부르지 왜 이렇게 이태리 깐초네를 자꾸 부르냐 했는데 제가 몰래 연습실에서 진짜 많이 불렀어요. 그래서 혼도 많이 나고 선배들이 너 왜 가곡 안 부르고 왜 이렇게 깐초네를 부르냐 하면서 했는데 저는 제가 부르고 싶었던 거 다 불렀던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때부터 이제 내가 크로스오버를 좋아했던 것 같아요, 진짜. 이제 관객들이랑 같이, 팬들이랑 같이 또 부르고 싶은 거 중에 제 노래 중에 하나가 너와 걷고 싶다 끝없이 길고 긴 밤을, 이 노래 아시죠? 동행. 여러분들 콘서트 오시면은 이 노래 꼭 같이 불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응원법 다 까먹은 거 아니죠? 너무 제가 이거 오랜만에 불러서 검사할 거예요. 이번 콘서트는 이제 유채훈의 저의 노래 인생을 축약해서 setlist를 구성을 하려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클래식 곡 중에서 제가 정말 일몬도만큼이나 인생곡이 하나 있는데요. 도니제티 사랑의 묘약에 나오는 Una furtiva lagrima. 이 곡이 이제 제 입시곡이었어요. 성악. <clears throat> Una furtiva lagrima negli occhi suoi spuntò. 완곡은 콘서트에서 꼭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꼭 많이 와주셔야 됩니다. 많이 와달라고 지금 몇 번을 얘기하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클래식곡, 그 다음에 한국 가곡, 그대를 처음 본 순간이여 설레는 내 마음의 빛을 담았네. 그대와 함께한 시간이여 영원히 멈추라. 내 영혼이여 간절히 기도해. 온 세상이여 날 위해 노래. 첫사랑 이 곡도 이제 김효근 선생님께서 예전에 그 차이나는 클래스에서 제가 처음 뵙고 방송에서 이렇게 들려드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첫사랑도 어떻게 보면은 일몬도 우나프르티바만큼이나 저한테는 가장 되게 뜻깊은 한국 가곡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한국 가곡도 이번 콘서트에 불러야 되는데, 그러니까 클래식, 가곡, 크로스오버곡, 팝페라, 가요, 팝, 그리고 여러분 팬분들은 아마 아시겠죠? 제가 또 제 몸에 락커의 피가 흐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주 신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멋진 락밴드 곡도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아마 좋아해 주시지 않을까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너무 스포하고 있는 것 같아서 이제 멈춰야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9월 6일, 7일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에서 채훈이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주실 거죠? 그날 제 음력으로 제 생일이거든요. 9월 6일. 여러분들 많이 많이 와주시고, 그리고 노래를 생각보다 노래 되게 많이 부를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쟤 왜 이렇게 노래를 많이 불러 진절머리가 날 정도로 노래를 정말 많이 부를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중간에 너무 노래 많이 부른다고 나가시면 안 됩니다. 그 정도로 노래를 정말 많이 부를 예정입니다. 그래서 제 모든 걸 쏟아낼 예정이라서 여러분들 정말 후회하지 않고 돈 아깝지 않고 시간 아깝지 않고 여러분들이 귀한 발걸음 해주신 만큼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재능과 저의 노래와 저의 에너지로 여러분들께 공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콘서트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9월 6일 7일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으로 와주시길 바라면서 그때 만나요. 그때 만나요. 그때 만나요. 9월 6일 7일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 거기서 봐요. 거기서 봐요. 코엑스 아티움 9월 6일 7일. 9월 6일 7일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 음력 9월 6일이 저의 생일입니다. 특별한 날이죠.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와주시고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 그럼 안녕! 그럼 안녕! 9월 6일 7일 코엑스 삼성동 코엑스 아티움! 아티움!